안녕하세요. 마음의 지혜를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 내면의 상처와 그 이면에 숨겨진 강인함에 대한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종종 자기 자신이 겪는 고통의 심리적 복잡성을 과소평가합니다. 상처받고 부서진 마음을 가까스로 부여잡고 살아가면서도 자신이 겪었던 그 혼돈의 시간들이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고 믿어버리곤 하죠. 하지만 만약 당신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살아남았다는 사실, 그저 견뎌낸 것이 아니라 그 관계에서 스스로 걸어나왔다는 사실 자체가 당신이 결코 약하지 않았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라고 말씀드린다면 어떨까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만약 이 내용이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작은 행동 하나가 지금 이 순간에도 어둠 속에서 홀로 길을 잃고 헤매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등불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선한 영향력이 더 널리 퍼져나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사람에게 들러붙지 않습니다. 힘없는 사람에게서 에너지를 빨아들이지도 않죠. 그들은 언제나 빛나는 사람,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 유능한 사람, 그리고 굳건한 내면과 영혼을 가진 사람들을 표적으로 삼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런 것들이 그들의 비대하고 허황된 자아상을 먹여 살리는 영양분이 되기 때문입니다. 네, 바로 당신 같은 사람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관계 이면에 숨겨진 심리적 메커니즘을 들여다보려 합니다. 자기 연민에 빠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실을 이해하고 잠에서 깨어나기 위해서입니다. 당신이 그들의 가장 위대한 에너지 공급원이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당신은 그들이 결코 가질 수 없었던 훨씬 더 강력한 무언가를 이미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 또한 깨닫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은 당신이 아닌 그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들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가 약한 사람을 노린다는 생각. 이것은 우리 사회에 깊이 뿌리내린 가장 해로운 신화 중 하나입니다. 유독한 관계에 빠지는 사람들이 성격적으로 결함이 있거나 순진하고 기가 얇고 줏대가 없기 때문이라는 잘못된 믿음 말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히 거짓일 뿐만 아니라 상처받은 이들에게 이중의 고통을 가하는 매우 부당한 서사입니다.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강하고 유능하며 양심적인 사람들, 즉 자기 자신은 결코 진정으로 만들어낼 수 없는 무언가를 소유한 사람들을 표적으로 삼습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 근본적인 부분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임상적 의미의 나르시시스트는 불안정하고 부풀려진 자아상을 가진 사람을 말합니다. 이것은 진정한 자신감이나 유능함이 아니라 우월감이라는 가면 뒤에 숨은 깨지기 쉬운 자아입니다. 그들은 내면에서 진정한 자존감을 생성할 수 없기 때문에 타인의 인정과 찬사에 기생하여 살아갑니다. 이것이 핵심적인 차이입니다. 그들은 마치 금이 가서는 안 되는 거울처럼 자신의 망상을 끊임없이 비춰줄 타인을 필요로 합니다. 이는 곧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감정적으로, 지적으로, 그리고 활기차게 그들을 먹여 살릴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렇다면 누가 이런 에너지 공급의 이상적인 대상이 될까요? 그 특성은 결코 약함이 아닙니다. 약한 사람들은 지속적인 연료를 제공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압박감 속에서 쉽게 무너져 내립니다. 물론 경계가 허술할 수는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들에게서는 아무런 도전의식을 느낄 수 없다는 점입니다. 내면 세계도, 힘도, 줏대도 없는 사람을 지배하는 것에서 얻을 수 있는 지위나 만족감은 없습니다. 아닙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실체가 있는 사람, 내면에 빛을 품은 사람, 깊은 공감 능력을 가진 사람을 찾습니다. 그들의 공감 능력은 무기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책임감이 강한 사람을 찾습니다. 그 책임감은 착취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맹목적으로 순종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돌보기를 선택하기 때문에 존경과 충성, 지지를 보내는 사람을 찾습니다. 이 차이는 매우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사랑하기로 선택하는 사람들, 곁에 머물기로 선택하는 사람들, 그리고 나에게 상처가 되더라도 당신을 돕겠다는 도덕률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에게 끌립니다. 바로 그 지점이 그들에게는 금광이자 대박인 셈입니다. 이제 나르시시스트는 적어도 초기에는 기꺼이 자신의 환상에 투자해줄 공급원을 확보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꺼운 마음은 약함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강인함에서 비롯됩니다. 인간의 잠재력을 믿는 마음, 상처받은 존재를 돌보고 고치고 온전하게 만들고 싶어하는 선한 욕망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비극은 나르시시스트가 온전해지기를 원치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그들은 오직 통제권을 유지하기를 원할 뿐입니다. 그리고 당신을 가치 있고 특별하게 만들었던 바로 그 자질들이 그들이 발톱을 깊숙이 박아넣는 바로 그 지점이 되어버립니다. 강인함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해 봅시다. 강하다는 것은 단순히 맞서 싸우는 능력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인내하는 능력, 고통을 끌어안는 능력, 배신을 당하고도 그것이 자신의 세계관 전체를 오염시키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 능력입니다. 나르시시스트적 학대를 견뎌낸 사람들은 그런 의미에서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들 중 하나입니다. 당신이 견뎌낸 것은 단순한 조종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현실 자체에 대한 전쟁이었습니다. 가스라이팅, 평가절하, 후버링, 침묵치료, 이상화와 거절의 끝없는 순환. 이것은 단순한 관계의 기능 장애가 아니라 정교하게 설계된 심리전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전쟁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어쩌면 수년간 아이를 키우면서 직장을 다니면서 평범한 삶의 외관을 필사적으로 유지하면서 말입니다. 그것은 결코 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초인적인 힘입니다. 물론 사람들은 묻습니다. 왜 더 일찍 떠나지 않았나요? 하지만 그 질문은 공감 능력의 실패를 드러낼 뿐입니다. 그 질문은 위험을 아는 것과 그 위험에서 벗어날 감정적, 물리적, 재정적 수단을 갖는 것이 동일하다고 가정하는 오류를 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질문이 나르시시스트 관계에서 일어나는 미묘하고 점진적인 자아의 침식을 설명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을 하룻밤 사이에 부수지 않습니다. 그들은 마치 물이 바위를 닳게 하듯 조금씩 아주 천천히 당신을 갉아먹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당신의 강인함 때문에, 당신의 헌신 때문에 그저 그들을 더 잘 이해하면, 더 명확하게 소통하면, 더 깊이 사랑하면 모든 것을 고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며 머물렀습니다. 당신은 약해서 머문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관계 초기에 보았던 그들의 선한 모습을 여전히 믿었기 때문에 머물렀습니다. 포기를 모르는 당신의 연민 때문에 머물렀습니다. 바로 그것이 당신을 표적으로 만든 이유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공허함을 비추는 사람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환상을 비춰주는 사람을 선택합니다.
당신은 그들이 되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기 위해 들여다보는 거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역설이 있습니다. 당신의 빛이 너무 밝게 빛날 때 당신의 지성이나 재능, 공감 능력이 그들의 우월감을 위협하기 시작할 때 그들은 바로 그 이유로 당신을 벌할 것입니다. 공개적으로, 직접적으로가 아니라 미묘하고 교활하게 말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자존감을 깎아내리고 자신감을 훼손할 것입니다. 칭찬을 빈정거림으로 포장된 비판으로 바꿀 것입니다. 당신의 동기를 의심하고 말을 왜곡하고 역사를 새로 쓸 것입니다. 왜일까요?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애초에 자신들을 당신에게 끌리게 했던 바로 그 자질들을 질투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강했기 때문에 그들의 가장 위대한 공급원이었고 당신의 강인함은 그들을 나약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비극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사랑이 그들을 치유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사랑이 자신을 신으로 만들어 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들을 제대로 숭배하지 못했을 때, 감히 자신의 필요나 경계, 독립적인 생각을 가졌을 때 가면은 미끄러져 내려왔습니다. 바로 그때부터 진정한 잔인함이 시작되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세계관에는 상호 존중을 위한 공간은 없고 오직 통제와 지배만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공감 능력. 공감은 결점이 아닙니다. 그것은 선물입니다. 하지만 분별력 없는 공감은 위험합니다. 그것은 조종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르시시스트는 누가 그런 무방비한 공감 능력을 가졌는지 탐지하는 데 대가들입니다. 그들은 관계 초반에 그것을 시험합니다. 이상화 단계에서 쏟아지는 사랑폭탄, 칭찬, 강렬한 연결감. 그들은 단지 당신에게 아첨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을 연구하고 당신의 인내심을 측정하고 당신의 경계를 파악하고 당신의 불안감을 식별하며 당신이 사랑과 충성, 치유에 대해 스스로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는지 학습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들을 당신을 공격하는 데 사용합니다. 하지만 다시 말하지만 이것은 당신이 순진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희망을 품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당신은 누군가의 내면에서 최선의 것을 보았고 그 대가를 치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부끄러워할 일이 아닙니다. 이해해야 할 일입니다.
일단 그 패턴을 보고 당신의 공감 능력이 무기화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나면 당신은 그것을 되찾고 다듬고 강화할 수 있다는 것 또한 깨닫게 됩니다. 다른 사람을 돌보고자 하는 당신의 욕망이 본질적으로 위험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위험한 것은 모든 사람이 동등하게 그 보살핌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당신과 함께 성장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을 고갈시키기 위해 당신의 삶에 들어옵니다. 어떤 사람들은 친절을 약함으로, 관대함을 순진함으로 해석합니다. 당신은 그 차이를 분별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당신의 빛을 보호하는 것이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필수적인 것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삼킬 다음에 밝은 영혼을 항상 찾고 있으며 그들을 멈추게 하는 유일한 것은 그들이 넘을 수 없는 경계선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여기에는 실존적인 무언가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자신이 복제할 수 없는 영혼의 깊이를 가진 사람들에게 끌립니다. 창의성, 감수성, 통찰력. 이것들은 단순한 특성이 아니라 내면이 텅 빈 사람에게는 위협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것을 감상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통제하기 위해 소비하고 소유하고 합병하려 합니다. 관계가 항상 당신의 정체성을 위한 싸움처럼 느껴졌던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것은 실제로 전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단지 당신의 관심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의 자아, 당신의 고유성을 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완전히 훔칠 수 없을 때 그들은 그것을 파괴하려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여전히 여기에 있습니다. 살아남았고 질문하고 있으며 그 경험을 통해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것 자체로 당신의 강인함에 대한 강력한 증언입니다. 나르시시스트적 학대를 견뎌낸 대부분의 사람들은 영혼의 어두운 밤을 통과합니다. 모든 것을 의심합니다. 자신의 기억, 정신, 가치. 하지만 그 반대편으로 나오는 사람들, 그들은 진정으로 흔들리지 않는 어떤 것, 불 속에서 단련된 지혜와 단단한 힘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코 빼앗길 수 없습니다. 그러니 명확히 합시다. 나르시시스트가 당신을 표적으로 삼았다는 사실은 당신이 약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그들 스스로는 생성할 수 없는 무언가를 가졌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의 빛이 그들의 어둠을 끌어들이고 위협할 만큼 충분히 밝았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의 공감 능력, 강인함, 깊이 사랑하고 고통을 견디는 능력이 착취할 자원으로 여겨졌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은 그 사실을 압니다. 당신은 다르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경계를 설정하고 에너지를 보호하고 당신을 오해하기로 작정한 사람들에게 더 이상 자신을 설명하는 것을 멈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가장 중요하게는 다른 사람의 병 때문에 자신을 탓하는 것을 마침내 멈출 수 있습니다. 당신은 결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당신은 그들에게 결핍된 모든 것의 증거였습니다. 그것이 그들이 당신을 필요로 했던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이 진실을 알았으니 그들은 더 이상 당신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통제하려 했던 정도는 당신이 그들에게 얼마나 가치 있었는지를 측정하는 척도입니다. 존중하는 인간으로서가 아니라 자원으로서, 공급원으로서, 잃어서는 안 될 무언가로서 말입니다. 당신은 그들의 통제가 당신이 무언가 잘못하고 있다는 의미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신이 너무 까다롭고 감정적이고 반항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당신의 독립성, 자유의지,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이 그들을 겁에 질리게 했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였습니다. 당신의 관심은 스포트라이트처럼 느껴졌고, 당신의 칭찬은 더 높은 권위로부터의 확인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사랑, 그 깊고 희귀한 종류의 사랑은 그들이 저항할 수 없는 마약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바로 그 이유 때문에 당신을 증오했습니다. 당신을 필요로 한다는 것은 그들이 완전한 통제 상태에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집착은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고백이었습니다. 자신의 무능함, 영적 빈곤, 그리고 당신 옆에 서면 초라해지는 자신을 견딜 수 없다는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당신을 축소시키려 했습니다. 감정적으로, 심리적으로, 심지어 영적으로 말입니다. 그들의 집착은 당신이 작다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이 너무나 거대해서 그들이 감당할 수 없고 통제할 수 없었다는 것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그만 자신을 탓하십시오. 당신이 머물렀던 것은 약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강박적인 행동을 당신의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당신의 존재감, 영향력, 그리고 당신이라는 존재의 거대함에 대한 증거로 바라보기 시작하십시오. 당신은 그들 안에 무언가를 흔들었고 무언가를 폭로했으며 그들은 그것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완전히 무너뜨리지 못했을 때 그들은 당신이 자신들을 필요로 하지 않아도 온전할 수 있다는 가장 큰 두려움에 직면했습니다. 당신의 온전함이 그들의 파편화를 조롱했고 당신의 치유가 그들의 정체를 비웃었으며 당신의 독립이 그들이 당신 우주의 중심이라는 환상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이제 그 잔해 속에서 당신은 더 이상 고개를 숙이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은 진실이 왜곡 속에서도 살아남고 빛이 조종보다 오래 지속된다는 증거로 서 있습니다. 당신의 영혼이 구석에 몰리고 정체성이 흐려졌을 때조차도 당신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견뎌냈고 관찰했으며 조용히 저항했습니다. 마침내 다른 사람의 공허함을 위한 음식이 되기를 거부한 그날까지 말입니다. 그 거절, 그 신성한 저항은 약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각성이었습니다. 이제 폭풍이 지나간 침묵 속에서 당신은 다시는 누군가의 집착을 당신의 가치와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는 그들의 통제를 보살핌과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부서졌기 때문이 아니라 온전했기 때문에 그들의 가장 위대한 공급원이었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파괴하지 못했습니다. 당신은 조각난 채로 걸어 나왔지만 그것들은 온전히 당신의 조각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조각들로 당신은 과거의 당신이 아닌 더 현명하고 더 강하며 깊고 되돌릴 수 없이 자유로운 새로운 당신을 재건하고 있습니다. 결국 당신의 힘은 그들에게 선택받는 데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언제나 당신 자신을 선택하는 데 있었습니다. 당신이 그 관계에서 걸어나온 순간은 그들의 인정을 위해 싸우는 것을 멈추고 당신 자신의 영혼을 위해 싸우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